어디였어요?
여수입니다.
여수.
여기 뭐지? 여수에서 제일 맛있는 꽃 게장, 간장게장 집이래요.
꽃돌게장 1번가에 왔습니다. 가보시죠. 우리의 메뉴는 여기도 있어. 우리는 꽃게정식.
이거 알 있을까?
모르지? 일 있는지 없는지는.
알 있으면 좋겠네. 아, 이거 게장만 있는 거 아니고 새우장도 있네.
그러네.
어, 좋다.
오늘의 여행의 목적은
맛있는 거 먹어. 맛집 투어.
나도 잘 몰라.
여기 오는 것만으로도 행복하다고.
여기 오는 것만으로도 행복해? 그냥 맛있는 거 먹으니까 행복하겠지.
맛있다.
여기서 먹고 싶은 거 담으면 돼, 여기다가.
먹을 수 있다고?
다. 먹을 만큼만 하면 돼. 이건 양념게장 같은데? 응.
어, 캔 가져가 볼까?
응, 가져도 돼. 먹을 만큼 가져가면 돼.
조금 가져가 볼까?
응. 가져와 보세요.
이 정도?
알아? 먹고 또 먹으면 되니까. 알 있어?
어, 사진.
사진 찍어. 꽃게장.
우와. Oh my God. 침 납니다.
이렇게 쭉 먹고 이거는 빨아 먹으면 돼요.
와우. 네. 사람들이 왜 대기하는지 알겠다.
먼저 꽃게를 준비합니다.
Oh my God.
오. 야, 잘하는데?
우와.
와.
나 금방 배웁니다. 살 진짜 많아, 많아, 많아.
집중하는 표정.
밥을
오이, 그렇게 많이 한 번에? 조금씩 넣고 비벼야지.
<laughs>
욕심이 많다 너.
넣어줍니다.
응. 와.
오, 알.
알 맞아? 나 잘 몰라서.
나도 몰라.
<laughs> 근데 맛있는 건 맞잖아.
그냥 알이라고 불러. 알 같잖아.
어때?
한국 갔다 왔어.
한국 갔다 왔다고?
한국.
아, 천국.
살? 진짜. 싱싱해. 맛있어. 와, 대박이야.
어땠어?
아, 너무 행복합니다. 이제는 졸립니다. <laughs> 자고 싶어. 또, 또, 또 와보고 싶을 정도로.
어? 제 방문 의사 있어?
응?
다시 오고 싶은 마음 있어?
으흠, 당연하지.
진짜? 몇 퍼센트?
100.
100%? 오케이, 가자.
내일 또 오자.
어이요.
<laughs> 간장, 게장 먹고 나서 이제 카페 왔어요. 가자.
그래서 뭐 샀어?
스테이크?
스테이크?
스테이크하고 술. <laughs> 아, 와인, 와인.
술? 와인?
술 아니고요.
<laughs> 술 아니고 와인이야?
와인. <laughs> 네. 자, 여러분, 우리가 지금 숙소 도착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미 체크인 해놨는데 들어가 보시죠.
뭐예요?
<laughs> 우리 지금 뭐지? 여수에서 케이블카 타러 왔습니다. 한국에서 처음 타봐요.
가보자.
그래서 너무 기대됩니다. 타고 오겠습니다. 너무 예뻐.
마음에 들어? 노을 좋다.
와, 진짜.
그리고 둘이 탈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데?
그 케이블카 타려면 제가 평일에 타는 거 추천합니다. <laughs> 대박, 대박, 대박. 너무 예뻐.
재밌었어? 오케이.
끝났어요.
어땠어?
너무 좋았어.
너무 좋았어?
진짜
어.
기대보다 더 만족했어요.
좋았어? 아, 기대한 것보다 더 좋았어? 오케이.
기대한 것보다 더 만족이야. 노을도 진짜 제대로 봤어. 볼 수 있었어.
너무 너가 마음에 들어하니까 너무 좋다. 나중에는 또 케이블카 또 타러 오자. 다른 곳에서.
나는 당신이 하는 거, 생각하는 거, 계획 짜는 거 다 좋아.
내가
먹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제 반응 보여주고 싶어요.
1++ 등급의 한우를 먹는 라오스 여자친구의 반응.
녹아버렸어. 아이스크림처럼. 아이스크림보다 더 빨라. 너무 맛있어. 내가 왜 사람들이 한우 한우 한우라고 알겠다. 한우 한우 한우라고 하는 이유 알겠다.
뭐 먹으려고?
탕탕이, 낙지 탕탕이.
살아있어?
어, 봐.
우와,
살아있는지 없는지 확인해봐.
너무 살아있다. 맛있겠는데? 자, 한잔하고 먹어야지.
그렇지. 야!
드셔보세요.
아. 오이! 살아있어서.
내가 음식 흔들지 말라고 했지.
오이.
옛날부터 광어도 흔들더니. 혀에 붙어? <laughs>
나랑 싸우고 있어. 내 입에서.
싸우고 있어? 맛있어?
나랑 싸웠는데 내가 이겼지.
맛은 어때요? 맛있어?
괜찮은데?
다행이네.
난 초록색 말고 다 먹을 수 있다.
어이노. 오반 취했다.
뭐가 싫어. 연기하지 마세요.
사람들 다 낚시 많이 갔다 오나봐. 근데 나도 아이스박스 하나 사고 싶다.
안 됩니다.
아이스박스 하나 사고 싶다.
무슨 아이박스야. 당신 말 그렇게 많이 잡지도 못하는데.
어? 와. <laughs> 뭘 잡지도 못한다고 그래. 나 잘 잡지.
많이 못 잡는다고.
어이노.
아이스박스까지 아니야. 원래
영상 컷. 국동칼국수인가? 여기가? 맞지? 어. 국동칼국수에 와서 그냥 칼국수를 시켰고 순한 맛 드셔보세요.
난 면 진짜 맛있어.
맛있어?
응.
국물은?
맛있어? <laughs>
지금 우리가 모이핀 카페에 도착했습니다.
근데 진짜 크다.
한번 와, 2층인가?
와.
4층? 근데 거기 생긴 지 얼마 안 되거든요. 벌써 리뷰 5,000개? 9,000개 맞나?
8,000개 정도 있는 것 같아.
8,000? 넘었어요.
들어볼까?
들어가 보자.
고고.
고!
어때, 카페?
생각보다 엄청 커요. 들어와 보니까 엘리베이터까지 있어요.
와, 근데 진짜 view가 끝장난다.
아주 재미있는 여행이에요.